네, 이번 시간에는 지지에 대해서 계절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지는 다 아시죠? 순서대로 하면 뭐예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 술해. 그 다음에 계절로 보면은 해자축, 해자축이 뭐라 했어요? 겨울이고, 그 다음에 인묘진, 인묘진은 뭐예요? 인묘진은 봄이죠. 봄, 목에너지. 그 다음 사오미는, 사오미, 이건 불이죠. 여름이고. 그 다음에 신유술 뭐예요? 가을이잖아요. 금, 금에너지. 그 다음에 해자축 뭐예요? 수, 겨울의 에너지죠. 그래서 이 십이지지의 배치는 어, 중국 고전에 의하면은 이 하도, 어, 낙서, 낙서 구궁도에 그 근거하고 있습니다. 이 십이지지의 배치는. 그래서 이 자체를 땅으로 보시면 돼. 이게, 이게 땅 속에 뭐가 있다? 해자축이 있는 거예요. 땅 속에 물이 있잖아요. 해자축. 그 다음에 이제 입춘이 되면은 이제 축, 축을 해서 쭉 인월로 올라오면은 이게 봄이 되는 거, 봄. 봄의 에너지. 쭉쭉쭉 뻗는 거죠. 생동해서 살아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사오미 하면 뭐 여름이죠. 이거 지지에 사오미가 다 있으면 뭐예요? 이 불의 에너지가 강한 거잖아요. 여름이 다 있는 거니까. 그죠? 사오미. 그 다음에 신유술이 지지 다 있다. 그러면 뭐예요? 신유술 하면 금계절합 해가지고 금의 에너지가 강한 거예요. 이건 뭐예요? 가을의 성분이 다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결국은 뭐예요? 고부가가치를 추구하고 결실을 추구하고. 그 다음에 해자축이 다 있다, 지지에. 그러면 이거는 해자축 겨울 수계절합이라 해요. 그러니까 수의 물의 에너지가 강하다는 거죠. 이것은 지장간을 살펴보면 금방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지에 인묘진이 다 있으면 인무병갑에서 갑목 있죠. 묘갑을 해서 어, 이제 이 감, 갑목 을목이 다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진을계무에서 뭐예요? 을목이 숨어 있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 인묘진을, 이거 이 인묘진이 목, 봄을 나타내는데, 인월에 막 인월이 있다. 그러면 이거 뭐예요? 맹춘이라 그래요. 봄의 그, 봄의 그 처음 시작. 그 다음에 묘월은 뭐예요? 중춘이라 그래. 같이 중춘. 이건 뭐예요? 이게 봄의 이제 가운데 한 봄이다 이거지. 그 다음에 진월에 태어나면은 이건 계춘이라 그래요. 계춘. 그래서 이것은 뭐예요? 늦봄.
그래서 이게 맹중계라는 것은 이게 중국에 있는데, 그래서 이제 맹자가 들어가면 보통 큰 맏이다, 마, 첫 번째라고 봐요. 첫 번째. 사람 이름에도 맹자가 들어간다. 뭐 이맹희 씨라고 아세요, 여러분들? 삼성그룹. 그분도 그 맏이기 때문에, 큰아들이기 때문에 맹자를 이름에 넣은 거예요. 맹자. 이맹희 해가지고. 그래서 맹자가 있으면은 아, 첫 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중은 뭐예요? 이건 둘째를 뜻해요. 전에 그 김대중 대통령도 김대중 할 때 중자가 이 둘째 중자를 썼어요. 둘째. 이분이 둘째 아들이에요. 둘째 아들. 그래서 이, 이 그 두 번째 중자죠. 쓴 거고. 그 다음에 계자가 들어오면 이건 항상 세 번째예요. 이름에 뭐 계가 있다. 어? 그러면 셋째를 뜻한다, 이거지. 중국의, 중국 사람 이름 보면 뭐 사마계주, 뭐 계자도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 맹중계가 첫째, 둘째, 셋째다, 이제. 그래서 인묘진이 다 있다는 것은 맹춘, 중춘, 계춘이 다 있는 거야. 그러니까 봄의 에너지가 어떻다? 매우 강한 거죠. 그러니까 인묘진이 사주에 다 있다. 이런 사주는 뭐 가만히 안 있죠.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왜? 목의 에너지가 강하니까 굉장히 활동적이고 뭔가 움직여야 돼요. 생동. 황제내경에 나오죠. 생동. 그 다음에 여름의 에너지가 강한 거 뭐예요? 장에서 성장한다 그랬죠? 생은 생동. 그러니까 사오미가 사주에 다 있다. 특히 뭐 사월이나 오월, 미월에 태어났다. 이러면은 굉장히 더 활발하게 펼치는 에너지가 강하다는 거죠. 뭔가 막 그냥 일을 내, 내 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오월이나 미월에 태어난 분들은 또 게, 약간 게으른 면도 있, 게으른 사주도 있어요. 왜? 더우니까 또 잘 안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시켜만 먹는 거지. 이렇게 남을 시키길 좋아한단 말이에요. 또 오월이나 미월에 태어나면은. 왜? 너무 더우니까. 그래서 사람의 이 사주를 해석할 때는 태어난 계절과 시간의 이 배합을 잘 보셔야 돼요. 아무튼 또 사주에 신유술이 다 있다. 예를 들어서 뭐 신월에 태어나거나 유월에 태어나거나 술월에 태어나서 신유술이 다 있다, 사주에. 이러면 뭐예요? 금의 에너지가 강하다는 거죠. 왜? 다 이 지장 안에 금의 성분이 있죠. 신무임경, 경금 있죠. 유경신, 금의 에너지죠. 술, 신정무, 신금, 금의 에너지. 봄도 마찬가지. 인묘진, 인무병가, 목의 에너지 강하죠. 묘갑을, 갑목을목, 진을계모, 을목. 그죠? 사오미 화계절합, 이것은 사무경병 병화, 오병기정 병화 정화, 미정을기 정화 숨어있죠. 다 이 불에는 숨어있죠. 불의 에너지가.
그 다음에 겨울은 뭐예요? 장, 축장, 뭔가 감춘단 말이에요. 겨울에는. 왜 땅속에다가 뭔가 감추잖아요. 그래서 그 땅속에서 뭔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으면서 뭔가 연구도 하고, 에? 또 여러 가지를 갖다가 또 이렇게 에너지를 축장하고 있는 거예요. 겨울은 추우니까. 그랬더니 이제 봄이 되면 빵 튀어나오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겨울에는 정말 해자축이 다 있다. 해월이나 자월이나 축월에 태어났는데 해자축이 지지에 다 있다면 뭐예요? 수의 에너지가 강하다는 거죠. 그런 분들은 뭐예요? 겨울에 이 수, 수는 또 껌껌한 환경이죠. 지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성분을 이렇게 웅크리고 있다가 뭔가 이제 해보려 하는 거예요. 웅크리고 있다가. 그러니까 연구, 그죠? 뭔가 연구를 하고 또 에너지를 굉장히 이렇게 축장하고 있고, 이것은 또 나무를 만들 또 수생목 하면서 또 튀어나가죠. 이것이 계절합의 개념인데, 이것은 어디서 왔다? 낙서구궁 지지, 십이 지지의 배치는 어디서 왔어요? 낙서구궁도에서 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해자축은 땅속에 있는 거예요. 인묘지는 이제 튀어나온 거고, 사오미는 가장 꼭대기 정상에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유술은 이제 가을의 결실이에요. 그래서 이제 생, 사오미는 장, 신유술은 화, 아, 생장, 수죠, 수. 수는 뭐 추수 또는 수화, 뭔가 거둬들여야 되니까 결실을. 해자축은 장해서 뭐 축장, 뭔가 비축하고 저장한다, 이런 에너지겠죠. 이 사례 연구를 보면은 이 사주는 초등학교 교사로 정년퇴직한 분이에요. 남자분, 오십삼 년생인데 사주가 어떻게 돼요? 계사년 뱀띠네요. 그 다음에 신유월 유월에 태어났어요. 생일은 병술일에 태어났어요. 병술. 그 다음에 신은 병신시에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신유술이 다 있죠? 이게 뭐 금의 에너지가 강하다는 거예요. 금계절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주는 이 뭔가 고부가가치를 추구하고, 또 금이니까 결실이니까 안정을 추구하고, 또 뭔가 직업을 가져도 한 직업에 꾸준히 퇴직할 때까지 그 직업을 지키기를 좋아해요. 뭔가 안정을 추구하고 또 뭔가 결실을 추구하고. 그러니까 남한테 돈을 잘 쓰겠습니까? 신유술 다 있는 분들이 잘 안 써요. 왜냐면 이해타산을 따지니까. 왜? 가을이 되면은 결실은 뭡니까? 쭉정이는 버리고 아주 그 오곡백과만 챙기는 거예요. 아주, 아주 이 과일도 아주 이쁘게 생긴 것만 내 거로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금의 에너지라는 거죠.
뭐 이렇게 사과가 이렇게 뭐 이렇게 흠집이 났다 그런 건 안 좋아요. 그래서 이 신유술이 다 있으면 금의 에너지가 강하다는 거죠. 이런 분이 정년퇴직을 왜 했느냐, 이런 연유도 있는 거예요. 이 사주를 볼 때, 여러분 보실 때 유월에 신시에 태어나고 또 술토까지 갖고 있으니까 신유술 다 있잖아요. 이것이 화극금 다 이거 뭐야? 재성이죠. 이거 재성이고 화생토 뭐야? 식상, 술신정무, 식신이네요. 그러니까 식신생재를 잘하고 또 더군다나 사유반합까지 됐네요. 사유반합에 대해서 아까 뭐라 했어? 사유반합에 대해서 금의 에너지가 또 강하다. 그러니까 이 사주는 지지 네 개가 다 사유반합 플러스 신유술 금의 계절합까지 해서 금의 에너지를 꽉 들어찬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해타산이 강하고 또 뭔가 고부가가치를 추구하고 안정을 추구하고 결실을 추구하고 이런 분이죠.